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은 제가 상점에서 물품을 구입하려고 하는데요. 자, 보시면은 그것은 바로 특가 상품 보상 아레나 칠에서 놓친 특가 상품인데요. 로얄 아레나 알뜰팩입니다. 이거를 제가 오늘 한번 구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구입을 눌러주고요. 자, 클릭을 했죠? 자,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올게요. 자, 이렇게 해서 구입을 누르게 되면은 지금 상자가 바로 열릴 거예요. 감사합니다. 성공적으로 구입이 완료하였습니다 하면서, 자, 일단은 돈을 이천구백육십삼 원을 줬고요. 자, 미니페카 여섯 장. 아, 한 번에 쭉 빠져야 되는데, 그래야 전설까지 나오는데. 자, 아, 영웅마법, 영웅카드 프린스 두 장. 쭉쭉 빠져야 되는데, 아, 해골무덤 스물여섯 장. 이러면 전설 나올 가능성이 좀 희박해지고 있어요. 아, 일반 카드도 백구십삼 장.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일반 카드 화살 이백칠 장. 자, 아, 메가미니언 칠십이 장 이득이죠. 자, 메가미니언은 빨리빨리 나와줘야지. 자, 아, 페카가 열여섯 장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아레나 칠 알뜰 상품, 특가 상품을 제가 한번 구입을 해봤는데, 여러분들도 나오면은 한 번씩 구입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굉장히 이득이죠. 만원에 이렇게 많은 카드와 많은 보석과 돈을 얻는다는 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